자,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자, 오늘부터 저희가 누가복음 114는 누가복음을 시작을 합니다. 이거 두 장 정도씩 저희가 114를 하는데요. 그거는 저희가 이번이 아니더라도 또 내년에도 할 수도 있고 또 내후년에도 할 수 있고, 근데 특별히 우리가 이번 말씀 잔치를 준비하기 위하여서 그래도 특별 새벽 기도라고 명칭을 붙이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고민을 했습니다. 그냥 누가복음 안에서 얼마든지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수 있는 또 메시지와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수도 있겠지만 좀 다르게 한번 해보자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책 한 권을 우리가 다 읽고 그럴 수는 없지만 제가 책 한 권을 읽으면서 또 여러분들에게 이번만큼은 이렇게 한번 말씀을 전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게 했습니다. 그래서 책 한 권이 선택이 되었고 그게 바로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입니다. 이거 굉장히 유명한 책이고 어떻게 보면 기도 책 중에는 고전 중에 고전입니다. 혹시 20년 정도 됐기 때문에 이 책이 한 번쯤은 제목을 들어봤거나 아마 읽어보신 분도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빌 하이벨스라는 목사님이 썼던 책인데 이 책을 통하여서 이번 한 주 이게 보니까 15 정도 챕터가 돼요. 그래서 그 중에서 짧게 한 세 파트씩 제가 나누어서 오늘은 1, 2, 3 챕터, 내일은 4, 5, 6 챕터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특별 새벽 기도이기도 하고 또 말씀을 읽고 정리하다 보면 시간이 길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은혜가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최대한, 최대한 짧고, 왜냐하면 동기부여를 해서 기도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말씀을 핵심적인 것만 나누고 제가 마무리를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이번 한 주는 기도하는 시간으로 한 주를 승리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 1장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를 맛보면 능력을 맛볼 수 있다. 이게 1장의 주제입니다.
1챕터의 주제입니다. 요즘 현대 사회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굉장히 바쁩니다. 그죠? 더 바빠졌어요. 그래서 바쁜 만큼 섬세한 영적인 교감이 많이 떨어졌다 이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를 아무튼 맛볼 수만 있다면 그 영적인 세련되고 교감들을 우리가 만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쁘면 바쁠수록 우리가 무관심이 아니라 예수님을 향해서 더 묵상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도 얼마나 바쁘셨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바쁨에도 불구하고 마가복음 1장에 보면은 새벽 미명에 일어나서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셨다라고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사람들이 말하는 그 바쁨은 아무래도 시간 부족이 있죠. 그런데 이게 과연 시간의 부족인가? 아니면 믿음의 부족인가? 이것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제가 보기에는 이 책에도 지적을 하고 있지만 이게 시간의 부족이 아니라 조급한 성격, 빨리빨리 빨리 해결하고 하고 싶은 어떤 그런 문화들, 그런 것도 있고요. 자급자족, 이것을 이거는 내가 할 수 있어 라는 그런 자급자족, 또 자기 신뢰, 그 문제에서 시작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하이벨스 목사님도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축적이 되다 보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너무 가벼운 관계가 됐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기도를 하다 보니까 그냥 기도도 깊이 있게 하지 못하고 그냥 스쳐 지나가는 대화 정도만 하게 되는 그런 것들. 그런데 기도를 하다 보면 그 기도의 맛을 알고 기도를 승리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깊으신 숨결을 느낄 수 있다라고 이 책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쁜 와중에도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할 때 진정한 능력과 풍성한 어떤 그 승리를 맛볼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제를 또 딱 선정을 한다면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는 선택사항이 아니라 생존 필수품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2장에 가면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싶어 하신다. 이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싶어 하신다. 그래서 누가복음 18장에 가면 그 비유를 이 책에서 하고 있는데, 강청한 그 불의한 재판장하고 강청한 과부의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재판장이 옳지 않아요. 그런데 막 과부가 더 이상 붙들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붙들어서 내 원함을 들어주십시오. 근데 애들은 막 열심히 귀찮고 밤낮을 가리지 않고 하다 보니까 아유 귀찮아서 그래 한번 들어보자 하면서 그 여인의 원함을 들어줬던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불의한 재판장임에도 불구하고 그 여인의 소리를 듣는데 내가 너희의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않겠느냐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7장에 가면 아들이 빵을 달라 하는데 돌을 달라는 아버지가 어디 있겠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주는 그런 아버지가 어디 있겠느냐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이 뭐냐면 불의한 재판관이 핵심이 아니라 하나님께 부르짖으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불의한 재판장에도 하고 더 상극하게 하나님, 예수님과 하나님은 하나님의 공의와 더욱더 풍성한 은혜로 너희들의 소리를 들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는 백성이 아니에요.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자녀. 여러분, 자녀는 어떻게 대합니까? 잣대가 달라요. 그죠? 상대방이 그랬으면은 아마 몇 번이라도 혼을 내고 매를 맞았을 겁니다. 그런데 자녀는 잣대가 달라요. 그게 부모라는 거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대하실 때 자녀같이 대하기 때문에 우리를 뭐라고 호칭을 하라고 하냐면 아빠라고 불러야 합니다. 아빠. 아빠, 아버지. 아버지라는 호칭도 너무 무거워요. 아빠라고 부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상속자라고 부릅니다. 상속자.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로서 상속자인데 우리도 똑같이 예수님과 같이 공동의 상속자라고 부름을 받은 자가 우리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는 일방적인 외침이 아니라 양방향 대화, 그죠? 양방향 대화처럼 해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챕터 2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말을 귀 기울여 주시기 때문에 아무리 바쁜 상황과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하고 그것을 기대하는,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나님은 그것을 기다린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3장에 가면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이거죠. 그게 주제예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요. 우리가 가끔 기도하거나 아니면 그냥 낙담해서 안 할 때가 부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복잡한 가정사, 결혼 관계까지 개입해 주실까? 부부간의 관계까지 개입해 주실까? 직장 안에 힘들고 어려운 직장 상사와의 관계, 또 여러 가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해결해 주실까? 아니면 방황하는 자녀가 있는데 방황하는 자녀에 내가 열심히 기도할 때 하나님이 과연 들어주실까? 아니면 질병의 문제, 또 아니면 경제적인 문제 하나님께서 나에게 들어주실까? 이렇게 우리가 고민하고 걱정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 책에서는 그렇게 고민하고 걱정할 때에 하나님을 한 번이라도 더 찾으라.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개입해 주신다라고 신뢰를 가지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뢰라는 게 정말 쉬우면서도 어려운 거예요. 아, 나는 신뢰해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 신뢰는 결국에는 지금 현재 이루어진 것도 없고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까라는 현실이 부딪히기 때문에 우리가 신뢰한다는 말을 우리가 쉽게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향해서는 우리가 적어도 어떠한 상황에 펼쳐지든지 간에 신뢰한다라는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할 수 있습니다라는 신뢰를 붙들고 우리가 이번 한 주를 승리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 장, 오늘 1, 2, 3장 핵심 주제는 뭐냐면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소통 창구는 기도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쁩니다. 우리가 바쁜 상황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기도로 초대하시고 기도를 우리가 하면 듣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모든 상황에서, 모든 역사 속에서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믿음으로 촉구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은 하나님의 들으심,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시다. 이 세 가지를 우리가 기억하여서 분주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을 찾고 만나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분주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기도라는 훌륭한 무기를 이 땅에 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로서 우리를 맺게 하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분주한 삶 속에서도 주님을 찾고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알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임재와 능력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